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삼삼한 수의사입니다. 여러분은 디즈니 밤비를 아시나요? 사슴인 밤비가 돌아다니면서 생기는 에피소드가 이 만화의 주 스토리이며 사냥꾼과 사냥개가 작품에 개입하며 긴장감을 주는 특징이 있는데요. 비록 이 만화는 제작 비용은 팔십오만 달러지만 벌어들인 수입은 무려 이억 육천만 달러, 각종 아카데미상을 휩쓸면서 가성비의 끝판왕을 보여준 셈인데요. 이 애니메이션으로 인해 사슴 캐릭터 중에서 가장 유명한 캐릭터는 밤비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과연 밤비는 어떤 특징이 있을지 수의사가 보는 동물 캐릭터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밤비는 갈색 털, 희고 깃발같이 서있는 꼬리, 큰 눈망울이 특징이며 디즈니에서 만들었으니 출생지는 미국 정도로 생각되는데요. 밤비의 외형과 서식지를 고려하면 가장 어울리는 사슴은 바로 흰꼬리 사슴입니다. 다른 의견들을 보면 유럽 노루, 노새 사슴이 있는데요. 다만 유럽 노루는 수컷의 뿔이 성체가 된 밤비보다 훨씬 작고 노새 사슴은 밤비보다 엉덩이 부분이 훨씬 하얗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밤비와는 거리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흰꼬리 사슴은 밤비처럼 꼬리가 깃발 모양으로 되어 있으며 둔부 부분이 부분적으로 하얗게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흰꼬리 사슴은 어깨 높이는 일 미터 정도이고 몸 길이도 팔십에서 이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아메리카 대륙 전역에 서식하고 있으며 특히 캐나다 남부에서 많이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록 밤비가 예쁜 꽃을 보며 즐기는 모습이 나오지만 사실 사슴은 빨간색과 초록색을 잘 구별하지 못하는 적녹색맹으로 원추세포의 종류가 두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슴은 명암을 구별하는 간상세포의 수가 많아 밤에는 사람보다 훨씬 더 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비록 밤비가 예쁜 꽃을 보며 기뻐하는 모습이 나오지만 사실 밤비가 꽃을 볼 때 노란색이나 푸른색만 볼 것 같네요. 사슴은 사람보다 후각세포가 육십 배가 더 많습니다. 사람은 약 오백만 개의 후각세포를 가지고 있다면 사슴은 약 삼억 개의 후각세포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사슴은 이억 이천 개의 후각세포를 가진 강아지보다 더 많은 후각세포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사슴은 사람보다 후각이 천 배 이상 뛰어나며 강아지보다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냄새를 더 잘 맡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 오 킬로미터에 떨어진 곳에서도 냄새를 맡을 정도로 사슴의 후각은 매우 뛰어납니다. 비록 사냥개와 사냥꾼에게 쫓기고 있지만 개와 사람보다 사실 밤비는 이들보다 더 뛰어난 후각을 가지고 있었네요.
개와 달리 사슴은 긴장 상태일 때 꼬리를 빠르게 흔듭니다. 사슴은 포식자가 나타났을 때 긴장했다는 뜻으로 꼬리를 빨리 흔들며 다른 동족들에게도 이러한 메시지를 날리기도 하는데요. 단 꼬리를 흔들지 않고 그저 실룩거린다면 사슴은 안정되어 있고 불편함이 없는 상태입니다. 밤비도 사냥개나 사냥꾼을 마주하였을 때 꼬리를 빨리 흔들며 동료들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겠군요. 지금까지 밤비에 대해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밤비는 흰꼬리 사슴일 것이고, 두 번째, 밤비는 적녹색맹으로 꽃색을 사실은 잘 보지 못하며, 세 번째, 밤비는 사실 후각이 매우 뛰어나고, 네 번째, 밤비가 꼬리를 빠르게 흔드는 건 긴장 상태라는 것이 제 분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캐릭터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